안녕하세요. ModelGun House입니다. 평범하지 않은 총을 좋아하는 저에게 첫눈에 들어왔죠. 마루신의 COP 삼오칠입니다. COP 삼오칠로 불리기도 합니다. 미국의 총기 전문 유튜버들을 보면 캅과 COP 둘 다 쓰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 총이 경찰용의 보조무기 성격도 있어서인지 COP 삼오칠으로 부르는 미국인들이 꽤 있어서요. 저도 COP 삼오칠로 부르겠습니다. 손바닥만한 크기의 아주 깜찍한 사이즈입니다. 대부분 재질은 플라스틱이고요. 어, 이 방아쇠하고 barrel release용 latch는 금속으로 보입니다. 자, 왼편에는 어, 삼십팔 스페셜이나 삼오칠 매그넘 탄을 쓴다는 것과 제작사 COP 어, 주식회사의 각인이 있습니다. 모델건도 만드는 메이커답게 어, 디테일이 좋습니다. 곡면과 이 평면이 조화된 어떤 아름다운 실총의 모습, 이걸 잘 살린 것 같습니다. 아, 이 곡면 보세요. 해머는 외부에 노출되어 있지 않고 내부에 있습니다. 가스 주입구는 그립 하단에 있습니다. 이 COP 삼오칠 형태의 가장 큰 특징은 정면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네 개의 배럴, 사연장 총열이죠. 다연장 로켓포 같지 않나요? <laughs> 실총 COP 삼오칠은 상업적으로는 성공하지 못한 권총입니다. 하지만 이 독특한 모양 때문에 영화에는 어, 꽤 나왔습니다. 가령 그 할리우드 영화 나쁜 녀석들 마지막 장면에서 윌 스미스한테 제압당한 듯 했던 악당이 이 감춰놨던 소형 권총을 뽑아가지고 예상치 못했던 사태를 만드는데요. 그 권총이 바로 COP 삼오칠이고요. 또 매트릭스 이 편에서 모니카 벨루치가 자그마한 핸드백에서 갑자기 꺼내가지고 발사하는 은빛총, 이것도 COP 삼오칠입니다. 모두 이 권총을 감춰놨다가 뽑아 쓰는 소형 권총으로 써먹고 있죠. 마루신의 이 가스건은 장전과 격발 작동도 실총과 상당히 비슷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이 핸드건의 상부 latch를 어, 당기면 배럴을 꺾을 수 있습니다. 원래는 latch를 당기면 배럴이 자동으로 꺾여야 되는데 이 가스건의 스프링이 좀 약해져서요. 손으로 이렇게 꺾어줘야 됩니다. 여기에 탄을 네 발 장전하고 닫은 뒤에 방아쇠를 당기면 더블 액션으로 격발되면서 한 발씩 나가죠. 실총이 방아쇠 압력이 무거운 편이라고 하는데 어, 이 가스건도 압력이 만만치 않습니다. 실총은 방아쇠를 당길 때마다 내부에 원반 모양의 공이가 구십 도씩 돌아가면서 네 개의 탄환을 차례차례 때리는 구조인데요. 자, 한번 꺾어서 보면 이 가스건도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의 방아쇠가 격발기구를 움직이는데요. 어, 여기를 보시면 붉은색 점이 트리거를 당길 때마다 돌아가는 게 보이죠? 어, 이렇게 구십 도씩 돌아가면서 노즐도, 어, 네 개의 구멍으로 차례차례 가스를 분출해서 비비탄을 발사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발사 시험을 해보고 있는데요. 이 마루신 COP 삼오칠은, 어, 육 밀리미터 비비탄이 아니고요, 팔 밀리미터 비비탄을 씁니다. 총구 안쪽에 이 이너 배럴 지름이 크죠. 근데 문제가 우리 법률에서 탄의 무게가 영 점 이 그램 이내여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. 팔 밀리미터 탄은 영 점 이 그램을 넘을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나 하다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요. 요즘 많이 보이는 수정탄, 이게 육 밀리미터 탄보다 크잖아요. 이걸 넣어보면 혹시 되지 않을까 생각한 거죠. 어, 그래서 수정탄을 구매했습니다. 자, 이거를, 어, 물에 불리면 지름 칠, 팔 밀리미터로 커진다고 하는데 한번 넣어보죠. 자, 이 크기는 이건 좁쌀만한데 이걸 물에 넣고 한 시간 삼십 분쯤 불리니까 어, 상당히 커졌네요. 파란 그 수정 구슬 같고 예쁘네요. 뭐 팔 밀리미터쯤 될 것 같긴 한데. 자, 한번 이거를, 어, 장전해 보면 아, 그대로 총구로 흘러나오네요. 이 배럴 안지름 팔 밀리미터보다 탄의 크기가 약간 작은 것 같아요. 발사를 포기하려고 했는데 이걸 손에 넣었습니다. 불리면은 구 밀리미터가 된다는 그 수정탄이 있다는 거를 뒤늦게 알고 이걸 샀죠. 팔 밀리미터보다는 약간 크지만 말랑말랑한 재질이니까 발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요. 어, 이건 색깔이 뭐 여러 가지네요. 자, 또 물에 담가서 한 시간 삼십 분을 불렸습니다. 확실히 지난번 수정탄보다는 좀 큰 것 같아요. 자, 이번엔 될지, 어, 장전해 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총구로 빠져나오지는 않고 장전이 되네요. 자, 쏘아보죠.
오, 맞췄어요. 아, 네 발이 다 나가긴 했는데 하나밖에 명중을 못 시켰습니다. 아무래도 팔 밀리미터 비비탄용 가스건에다가 수정탄을 넣었으니까 정상적인 집탄성을 기대하는 거는 좀 무리겠죠. 아, 좀 더 그러면 가까이서 한번 쏴볼까요? <laughs> 이건 다 쓰러뜨렸네요. 팔 밀리미터 비비탄을 쏘지 못해서 이 COP 삼오칠이 장식용이 되어버린 줄 알았는데 이렇게 수정탄을 넣어서 발사할 수 있다는 거, 어, 다행이고, 어, 신기합니다. <laughs> COP 삼오칠은 네 개 배럴은 고정해놓고 공이가 차례차례 돌아가면서 탄환을 때린다는 게 아주 특이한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아이디어가 재밌는 권총에 흥미를 느낍니다. 또 모양까지 이쁘잖아요. 이건 제가 계속 아끼면서 간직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토이건과 모델건들을 찾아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